안녕하세요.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. 자, 사연 바로 읽어볼게요. 나만 더 사랑하는 것 같은 연애 어떻게 하죠? 바로님 잘 지내셨어요? 바로님과 상담하고 나서 남자친구와는 3년째 잘 만나고 있어요. 그런데 최근 남자친구와 다툰 건 아니지만 대화를 나누다 고민이 생겨서 연락을 드려요. 남자친구에게 느낀 서운한 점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서로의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어요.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면 제가 행복하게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하니까 남자친구는 서로 원하는 걸 조금 줄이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그렇게 대화가 끝났는데 저는 깊은 여운이 남아요. 왜 나는 연애를 하면 항상 남자친구보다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건가 싶어요. 그래서 매번 저만 서운하고요. 피양뿐만 아니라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피양하고 정말 비슷한 고민들을 해요. 나는 상대방을 너무 사랑해서 더 많이 연락하고 싶고 더 많이 만나고 싶고 질투도 나는데 상대방은 나만큼은 아닌 것 같다. 혹시 사랑이 식은 거 아니냐, 이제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고민을 하죠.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문제는 이런 서운함을 서운함에서 그치지 않고 나는 진실한 사랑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, 상대는 나의 노력을 당연시하는 사람으로 여기면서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비난하는 건 문제죠. 나만 더 사랑하고 나만 더 노력하는 연애라는 프레임은 언뜻 보면 되게 그럴싸한 말로 들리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자기중심적인 사고와 자기연민에 가까워요. 냉정하게 따져보면 남자친구가 피양에게 연애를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피양에게 일방적인 헌신을 요구하거나 더 많이 사랑해달라면서 강요한 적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좋아하래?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는 건 아니에요. 피양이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이 남자친구가 나쁜 남자여서가 아니라 피양이의 욕망의 문제라는 걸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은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싶고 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싶은 욕망들을 내가 진실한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그러한 자신의 욕망을 진실한 사랑의 기준으로 삼고 상대가 그것에 미치지 못하면 상대를 사랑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라면서 비난하고 또 나는 그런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착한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자기 연민에 빠지는 거죠. 욕망은 욕망 그대로 직시하는 게 좋아요. 피양이 배가 고프고 맛있는 것을 먹고 싶다는 그런 욕망이 생겼으면 그 욕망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수도 없이 많아요. 외식을 해도 되고 만들어 먹어도 되고 귀찮으면 굶어도 돼요. 연애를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욕망들도 비슷한 거예요. 남자친구를 좋은 말로 설득할 수도 있고 다른 친구들을 만나서 놀 수도 있고 취미생활이나 자기개발을 할 수도 있고 권하는 건 아니지만 소소한 guilty pleasure들로 채울 수도 있죠. 피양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뭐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피양은 아, 왜 항상 나 혼자만 이렇게 더 사랑해야 되지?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자신을 진실한 사랑을 위해 노력하고 헌신하는 사람이라고 여기고, 그리고 상대방이 내 기준에 미치지 못했을 땐 상대방에게 불만을 토로하고 비난하고 그러면서 트러블을 겪다가 결국은 헤어지잖아요. 그리고 또 피양의 욕망을 채워줄 다른 사람을 만났었고요. 내가 상대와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고 더 많이 만나고 싶고 이런 욕망들이 많다고 해서 그걸 막연하게 나는 진짜 사랑하기 때문이야 라는 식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아, 내가 이런 욕망을 갖고 있구나 라는 식으로 욕망 그 자체를 직시해보세요. 내가 내 욕망을 직시할 때 그 욕망을 채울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이 보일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내 스스로 욕망을 채우기 시작하면 상대방에 대한 불만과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훨씬 덜할 거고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연하게 연애에 대해서 기대하지 마라, 뭐 사랑을 포기해야 된다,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제가 말하는 방식대로 내 욕구를 내가 알아서 해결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남자친구와의 트러블이 줄어들게 될 거고, 또 피양 자신의 욕망을 스스로 해결하다 보면 남자친구에게 쏟는 관심과 시간이 줄어들 거잖아요. 그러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서운한 마음이 생기면서 피양에게 좀 더 관심을 쏟게 되는 그런 선순환이 만들어지진 않을까요? 피양 힘내요.